안녕하세요. 반려견 건강 채널 개장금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지난 시간 이제 칼슘 인 편 계속 이어서 할게요. 칼슘 인 수치 증가 감소가 어떤 원인 때문에 이루어졌는지까지 봤는데, 오늘은 이제 신부전에서만 볼 거예요. 그러니까 표도 한번 다시 보셨으니까 이제 아실 거고, 계속 이어서 설명드릴게요. 고칼슘 혈증이 이제 다른 질환을 배제하고, 그러니까 비타민 D 중독인지 식이나 보조제에 과한지도 체크할 부분이고, 부갑상선 호르몬 문제인지 감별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러니까 고칼슘 혈증이 만성신부전의 원인이 될 수도 있고 결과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이거든요. 그래서 보통 부갑상선 호르몬 농도의 상승은 만성신부전에서 흔히 관찰되는 소견이라 해요. 그래서 혈청 인수치의 상승, 이온화 칼슘 농도의 증가, 부갑상선 호르몬 농도의 증가는 신성 부갑상선 항진증을 확진할 수 있는 소견이다라고 하니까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 고칼슘 혈증을 치료하는 거는 제일 먼저 이제 우선순위가 수액이에요. 그러니까 식이편에서도 말씀드렸었는데, 이거는 이제 부갑상선 호르몬 검사 전에 할 수 있는 처치법이겠죠. 그래서 나트륨 칼슘이 또 길항작용을 해요. 그래서 그 다음으로 이제 수치가 안 떨어진다 했을 때는 앞편에서 말씀드렸던 칼슘을 떨어뜨리는 이제 제제로도 있어요. 칼시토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단기간에만 작용을 한다고 하니까 또 부작용도 있는 약이니까 이것도 담당 선생님이랑 꼭 상의해서 쓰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이제 저인혈증일 때 인을 보충하는 게 가장 좋아요. 물론 식이 보조제 먼저 체크를 하신 뒤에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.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갑상선 저하냐 구리축적병이냐 있을 때도 이제 낮은 수치를 보일 수가 있으니까 원인 질환부터 잡는 게 가장 중요해요. 수분 과잉일 때도 저인혈증이 나타나거든요. 그러니까 음수량 보는 것도 중요하고, 인 저하가 지속이 되게 되면 적혈구에 문제가 생긴대요. 그러니까 신부전 합병증인 빈혈에 더 치명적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과도한 인 제한보다는 이 혈액검사에서 정상치에 맞게 유지하게끔 하시는 게 아주 중요해요. 그리고 저칼슘 혈증 시에는 칼슘 보충도 중요하지만 먼저 마찬가지로 부갑상선 문제인지 칼시트리올 합성 부족인지를 보고 적절한 치료가 들어가야 돼요. 그러니까 칼슘만 보충된다고 오르는 게 아니고 칼시트리올이 또 있어야지 이게 칼슘 흡수가 증가가 되거든요.
근데 이제 단백뇨가 빠지거나 IBD, 염증성 장질환의 경우는 혈청 칼슘이 낮은 값을 보여요. 그래서 이때는 총 단백질, 알부민 수치 같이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온화 칼슘 수치를 확인을 하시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예전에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그 IBD 경우 애들도 이 수치들이 낮아지니까 칼시트리올을 물어봤더니 그거는 알부민 때문에 떨어지는 거라고 이때는 칼시트리올이 도움이 안 된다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아이들은 알부민은 오르면 혈청 칼슘 값은 올라요. 확실한 칼슘 수치는 이온화 칼슘을 꼭 보셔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. 그리고 고인혈증 시 인 수치가 많이 높을 때는 제일 먼저 음식에서 인을 제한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음수량도 이제 중요하고 수액을 하는 게 가장 좋겠죠. 그러니까 수분 과잉이 저인혈증을 유발한다고 했으니까 떨어질 거예요. 근데 그 다음으로 이제 식이에서 인을 제한을 하고 그래도 안 떨어졌다 그러면 인 흡착제를 이제 쓰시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식이에서 인을 제한을 안 하고 그냥 인바인더만 쓰면 그러니까 병 주고 약 주고 하는 꼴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 인바인더를 쓰는 시점은 식이 제한에서 안 들을 때, 그 다음에 음수량과 수액으로 충분히 공급을 했는데도 안 떨어질 때 쓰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. 그리고 인바인더, 인흡착제의 경우 뭐 칼슘 기반을 쓰냐, 알루미늄 계열이냐, 아니면 나트륨 계열이냐, 이런 어떤 거를 써야 할지는 반드시 혈청, 칼슘, 나트륨 수치 확인하면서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식사와 함께 주시거나 그다음에 식사 직후에 주는 게 인흡착 기능이 있어요. 이 식전에 주게 되면 인흡착 기능보다는 위장관 보호 역할을 하는 게 더 크기 때문에 인 배설은 안 시키게 돼요. 이렇게 보통 고인혈증이 있는 신부전 애기들 관리하시는 보호자들이 또 놓치시는 게 바로 칼슘 수치와 인 수치를 같이 안 보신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혈청 칼슘이 정상이고 인 수치만 높다면 인바인드를 쓰는 게 맞아요. 하지만 혈청 칼슘이 낮을 때 인바인더만으로는 잡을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혈청 칼슘이 높아져야 인을 배설하기 때문에 저칼슘 혈증을 교정을 안 하고서는 인 수치가 안 떨어져요.
그리고 무조건 인바인더를 여러 개를 쓰는 것도 문제가 되고요. 그래서 이럴 경우 머릿속에 떠오르는 게 있으셔야 돼요. 칼시트리올. 그래서 칼시트리올 합성이 감소가 되니 보충을 해야 칼슘이 오르고 인이 내려가겠죠. 근데 또 무조건 보조제 마냥 막 쓰는 게 아니고 칼시트리올 담당 선생님이랑 꼭 상의를 하시고, 그다음에 부갑상선 호르몬 기능이 어떤지를 보고 쓰셔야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칼슘과 인 수치는 혈검에서 정상 범위 내에 들어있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보통 혈액검사에서 칼슘 수치의 기준은 9에서 12까지, 그 다음에 인 수치는 1.9에서 5까지가 돼요. 그래서 BUN과 크레아티닌은 이렇게 비율이 중요하다고 했는데, 이 신부전에서는 혈청 칼슘 곱하기 인 수치를 곱한 값이 아주 중요해요. 그래서 두 수치를 곱한 값이 60 이상, 뭐 외국은 70까지도 잡는데, 이게 넘게 되면 모든 신체 조직이, 즉 심장 근육, 폐, 간, 위, 신장뿐 아니라 혈관까지 석회화가 진행이 돼요. 그러니까 60 이하로 유지되게 하셔야지, 안 그러면 생명에 되게 치명적이거든요. 그리고 칼슘 수치가 정상이어도 인 수치가 높은 쪽에 속한다 하면 좀 주의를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정상 범위 끝자락 뭐 칼슘이 한 10이 나오고 인이 5가 됐다 그러면 얼른 교정을 해주셔야 돼요. 그리고 혈검상에 칼슘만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하는 게, 칼슘과 인 수치를 정상으로 유지하는 거를 목표로 잡으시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. 근데 이제 말기일 때는 인 수치를 한 4 정도, 4에서 4.5 정도 유지하는 거를 목표로 잡으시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무조건 낮다고 좋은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정상 범위를 벗어났다 그러면 수액과 인바인더를 써서 얼른 교정을 하시고, 정상으로 돌아오면 인바인더를 좀 줄이시던가 끊는 식으로 해주셔야지, 무작정 먹여서 인을 너무 제한을 시키면 안 돼요. 그래서 초기라도 과도한 인 제한은 고칼슘 혈증을 유발할 수도 있고 다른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으니까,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서 낮게 유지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앞에서 본 이제 BUN, 크레아티닌, 칼슘, 인 외에 다른 수치들의 상승에도 식욕부진이 올 수 있고, 그다음에 식욕부진 때문에 수치들이 상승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수치가 오른다고 안 먹이지 마시고, 안 먹는다고 또 냅두셔도 안 돼요. 그래서 식욕부진을 야기하는 수치들, 가급적 내려가게 조절해서 입맛을 되살리는 게 아주 중요해요. 그래서 음식이 공급됨으로써 영양소들이 몸에 들어가서 피가 되고 살이 되니까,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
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봐요. 안녕.